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신축년에 태어나서 임진월, 병술일, 병신시에 태어난 곤명 여성사주입니다. 병화일주가 진월에 신시에 태어났어요. 목이 없어요. 화가 2개, 토가 3개, 금이 2개, 수가 하나, 8자가 됐습니다. 이 사람은 식신격으로 여자가 몸이 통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다이어트도 잘 안 빠집니다. 식신이 먹는 걸 좋아하고 음식 솜씨도 잘하고, 성격도 무난하고 좋은데 진술충으로 인해서 배우자궁이 깨져서 결혼생활이 원만하지는 않다. 자식이 지나치게 반해서 이혼하고 자식하고 살 수가 있다. 병술 백호가 있어서 부부간의 풍파가 따른다. 임술 월주 괴강살이라서 내 주장이 많이 할 때가 있다, 이렇게 봐져요. <coughs> 그래서 부부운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고 아직까지는 이상 없이 살았다고 그럽니다. 남편 운도 대체로 잘 온 것 같아요. 남편 운이라도 많이 나빴으면 그 사이라도 시끄러웠을 텐데 어쨌든 싸우면서 사는 사주인데 아직까지는 헤어지진 않았는데 다투면서 산다 그러네요. 원래 헤어져서 자식하고 사는 사주인데 근데 지금 이제 운이 문제예요. 59살 이분이 됐는데 54 대운 무술대운이 문제입니다. 진술충을 하니까 부성인묘가 돼 있는 거를 그거를 남편을 쳤다. 남편이 튀어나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상당히 이제 무술년이 문제인데 작년에도 무술년 좀 시끄러웠다고 그럽니다. 올해도 무술년이 아직 많이 남았는데 무술년이 좀 문제예요. 그리고 또 내년 2년 있다가 축진파가 되니까 그때도 또 문제고. 그래서 원본에 원사주에 부부 풍파가 따른다. 내 주장이 강하다. 부부 해로하기 어렵다. 근데 이 사람이 과부가 된다는 사실도 있고 두 번 시집간다는 살도 있어서 상당히 이태이태합니다. 근데 내 사주가 <laughs> 이태이태 아이고 내 사주가 이태이태 하도 남편 사주가 아주 운세가 깔끔하게 가고 원사주에 큰 이상이 없으면 또 그것도 또 묻혀서 어느 정도는 갈 수가 있는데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아직까지 잘 온 거 보니까. 근데 그 무술년이 좀 시끄러운 운이라서 다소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잘 왔으면은 60을 앞뒀는데 그대로 가면 될 텐데 운이 나쁘면 또 그 표시가 나서 시끄러우니까 다소 문제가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만 합니다.